One.
치유해일.
광선 맞지 말고.
오숙. 정신구리. 구원. 오숙끝.
집중.
대마지. 천상의 창가.
해제 준비. 위치 재조정 준비. 위치 재조정. 구석에 있는 거 좀 잘 깨줘야겠다. 오케이, 밀어요. 죽지마. 집중. 갑시다. 할 수 있다. 아, 괜찮아. X로 가시고 힐러. 죽지 마요. 딜삼 살아야 돼. 아, 진짜 풀고 전부 넣어. 지-, 위치 재조정. 나가요. 하나. 오케이. 해제 준비. 인내 돌려요 본인이. 갠생기 쓰고.
별똥별 옵니다. 나가요. 멀리 있는 거 밟고 와.
방벽. 대마지.
오케이, 괜찮아.
치유해일.
헬조선 해제.
정신고리.
바로 씨앗 준비.
오습.
저 구석에 있는 거 하나. 구데기님 이거 먹어. 오케이.
오수끝.
해보자 일단. 보자. 터감크 일 특임이야? 아니지, 이 특임이지. 아, 근데 어차피 전부 넣을 수 있구나. 오케이 오케이.
천상의 창가.
생존기 잘 써요.
어휴, 구중 보겠다.
순전히 윤회 쓰자. 버프 돌려요. 피하고 맞지마. 뭉쳐. 피해주고. 오케이. 나가. 광선 맞지마. 두 개 남았다. 하나 남았다. 오케이. 광선 봐요. 해제하시고. 그 다음 뿌리. 바닥 맞지마. 뿌리. 위치 재조정. 바로 나가. 왼쪽이 좀 많고 먼 거부터 해서. 좋아요. 그 다음 어려운 거 준비. 이번에 와, 와류 두 개 올리고 법방 올리고
대마지. 구원.
일, 이 번 자축 바로 줘. 바로 인생기. 힘이 거기 있어 그냥. 왜 해제를 안 해줘? 오케이. 메타임 선부터 쓰자. 좋아. 이번에만 잘하면 돼. 위치 재조정.
방벽, 치유해일,
바로 나가. 이번 나가면 돼. 먹고 와. 두 개 하나. 일 번 해제. 이번에는 잘 살려 대상자만.
오습,
마지막 긴생기. 딜로 깨고 광선 외곽 나가고
재집결, 오수끝,
저 뒤에 하나 안 풀 안 안 풀리는데.
해봐 일단. 이번 특임하고 나머지 뭉치고.
흑임, 흑임.
잘 뭉쳐. 이거 너무 뭉치면 안 되고.
정신고리,
바로 씨앗, 씨앗 밟고 와.
야 이것만 밟으면 돼. 이것만 밟으면 돼. 이것만 밟으면 돼.
씨앗 저기 밟아. 두 개. 오케이. 나가. 천천히 해제해도 되거든. 마무리해. 마무리 괜찮아.
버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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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섯.
생, 생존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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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존기.
버섯만 먹어. 버섯만 먹어.
어. 밀어봐.
천상의 창가.
네임드 밀어, 네임드 밀어, 네임드 밀어.
다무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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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무식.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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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잡아 잡아.
죽여 개새끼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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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씨발. 아.
아 시드는 항상 쓰레기네요. <laughs> 항상 첫 킬은.
아.